그리고 또 제가 그래도 이제 저 네네.
오래되다 보면 이게 하나의 셀 또 뒤열도 수월하게 하시니까 그렇게.
안녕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네. 식사하셨어요?
네.
시아버님 쇼츠가 조회수가
네.
오천이 넘었더라고요.
<laughs> 네. 그 저의 시아버지이자 또 지금 치과의사 원장님이에요. 네, 이가 갑자기 치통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치료하러 오셨었다가 <laughs> 네, 가셨습니다.
저희 약간 쇼츠 맛집 된 느낌인데요, 지금.
<laughs> 네, 아파도 참으시고 또 본인이 또 치료할 수 있으면 셀프 치료하시고.
음.
아, 근데 이번에 좀 치통이 심해가지고 알잖아요, 사람 치통이 참을 수 있습니까, 그죠? 그래서 제가 계속 오시라 오시라 했는데 됐다마 됐다마 하시다가 예, 어렵게 오셔갖고 치료하고 가셨어요.
그래도 며느리가 치과의사니까 또.
네, 제가 봐드릴 수 있어 다행이죠.
네.
<laughs> 오늘도 치료하셔야 되거든요.
아, 진짜 원래 예약하시고 오시, 오시는 거예요?
오늘 이제 수요일 오전은 약속의 날입니다.
아니면? 네. 아, 그래요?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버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아버님. 원장님이라고 제가 해야겠죠, 원장님. 안녕하십니까.
네, 이성식 원장님입니다.
네.
<laughs>
며느리 유튜브 하는 거는 혹시 보셨어요? 아, 좀 그 시아버지로서 또 치과의사 선배로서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?
잘하고 있죠.
잘하고 있어요. 어, 좀 어떤 치과의사인 것 같아요, 우리 며느리는?
최고죠. <laughs> 대구에서 이런 멀리까지 와요.
오늘은 어떤 치료 하셔야 돼요?
신경치료입니다.
신경치료.
<laughs> 누구나 무서워하는 신경치료.
그 신경치료 아프시지 않으셨어요?
봤어.
안 아프게 잘 하던가요? 와.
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참아주신 거죠.
음,
<laughs>
좀 어떠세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.
되게 믿고 있으신 것 같아요, 원장님께서.
어떤 작업하시는 거예요?
임시로 치아 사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, 유지하기 위해서 임시 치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아래쪽
크라운 여기 넣고 denture 끼우면 안 맞을 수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기공소에 clasp 조금 조정해달라고 얘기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clasp가 요거 준비됐습니다. 저희가 요거 싱글로 요거 하나 제작하려고 하는데 clasp가.
아, 그니까요. 빨리 다른 데 빨리 임플란트 심어야 됩니다. <laughs> 오늘 네.
저희
우리 아버님 빨리 임플란트 해야 되는데 계속 안 하고 계세요.
원장님 그 천천히 하자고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치아 건강을 위해서 하시긴 하셔야겠죠? 임플란트?
알았어요.
<laughs>
네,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. 아,
네.
오늘 빨리 할 게 많은데 절대로 안 하시네요.
네.
<laughs> 지금 오늘 이거까지 하는 것도 엄청 힘들었습니다.
네, 그래도 임플란트 천천히 하시다고 해서 하시긴 하신다 해서 오케이 하셔가지고
네. 네. 아, 언제 할 수 있을까요? 본 뜨고 가셨으니 오늘 힘든 치료인데 또 본인도 그걸 알기 때문에 바로 심어드리고 싶은데. <laughs>
김소식 원장님 임플란트는 좀 장기 프로젝트가 되겠네요.
아, 장기 프로젝트고 꼭 해내야 되는 프로젝트입니다. <laughs>